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음, 아침에 낮 공부를 천사에 관련된 말씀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네, 앞으로의 시대는 음, 많은 사람들도 그렇겠지만 음, 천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고 어, 앞으로는 더더욱 음, 주오심을 우리가 아, 가까이 주오심의 날들을 보면서 천사들의 개입이 더 본격적으로 어, 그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지난 에, 언젠가 제 그 집회 가운데 에, 하나님의 그 천사들을 그 쓰러져 있는 수많은 곤고한 힘든 에, 어떤 성도들을 곁으로 또 불러냄을 입어야만 할 에, 성도들 곁으로 파송되는 것, 동시에 에, 그들에게 탁탁탁탁 포진되는 것을 보았다고 제가 어, 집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집회 가운데서 어, 주의 성령이 보여주시고 영계를 열어서 보여주시는 것만 저희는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이후에 사실 에, 수많은 분들이 간증이 들어와요. 예, 그리고 깨닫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까지 수많은 어떤 도전, 어떤 이제 그 의식이 있었지만은 실행하지 못했던 어떤 수많은 묶임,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진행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이제는 목숨을 걸고 어 이제 저 앞으로 나가야 되겠다 하는 결심들을 하는 것들을 많이 봤고요. 그런 분들이 많이 또 전화하시고 찾아오시고 그 이후에 그 묶임이 해제되면서 그들을 일으키는 사역을 천사들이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천사에 우리가 이제 많이 듣고 또 많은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음, 간략하게 예, 또 기초적이면서 중요한 영역들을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천사의 상태는 어떠할까를 질문해 보면 거룩한 존재죠. 또 영적인 존재죠. 또 피조된 존재입니다. 음, 또 제한적인 존재입니다. 요 네 가지를 제가 간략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거룩한 존재다 말씀드렸어요. 거룩하다. 예, 거룩할 수밖에 없죠. 거룩하신 하나님을 수종들기 위해서 창세전에, 예, 창세전에 이미 피조된 존재이고요. 예, 예, 거룩한 존재로 하나님을 섬기는 임무를 띠고 어, 활동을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때 어, 무엇을 할까? 예, 첫째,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에, 찬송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성호를 송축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 어, 어, 섬깁니다. 둘러 진치고 그룹이죠. 그룹, 성경에 나오는 그룹들 불로 나타납니다. 불과 바람으로 당신의 사역자를 삼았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죠. 예, 이렇게 섬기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면대면 가시적으로 가시적으로 섬기려니 거룩할 수밖에요. 거룩한 게 당연한 거죠. 아멘. 예, 하나님은 예, 잘 보십시오. 성도에게 거룩을 요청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하면 할수록 거룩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임재는 막 끌려오죠. 저 여러분이 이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기 때문에 천사들 자체도 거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거룩한 존재입니다. 동시에 성도도 거룩한 존재여야 되죠. 할렐루야. 거룩을 이루면요, 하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기름 부음은 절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예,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거룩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거룩한 존재의 수종을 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거룩해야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 백성이라면 천국의 기름 부음은 거룩이에요. 할렐루야. 너무 멋지죠? 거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 앞에서 봉사를 하면서 어, 이, 이들의 특수성이 뭐냐면 하나님 천계와 인간계, 육계를 오고 간다는 거예요. 예, 특수 임무죠. 예, 특권이에요, 특권. 아, 이 특권 참 멋진데요. 특권. 천사들에게 특권이 있습니다. 이 거룩한 존재들, 천사들에게 특권이 있는데, 예, 에, 천상에서의 특권, 육계에서의 특권 두 가지가 있다면, 천상에서의 특권은 항상 하나님의 면전에 있을 수 있고 하나님의 성호를 송축하는 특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특권이야. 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의 명령을 직접 받고, 아우, 하나님의 명령을 직접 받고 특권이죠. 하나님을 항상 배웁고, 아멘. 예, 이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메신저로, 사자, 전하는 자, 메신저로서 활동을 하는 것 자체가 특권이죠. 아멘입니까? 멋진 일이죠. 특권이에요. 동시에 하나님이 시행하시는 심판을 대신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하나님의 명을 받고 수행할 수 있는 집행자죠. 이게 천사의 특권입니다. 할렐루야. 이 육계, 이 육계 인간계에서의 특권은 뭘까요? 인간계에서의 특권은 에, 성도를 보호하고 인도하는 것이 특권입니다. 동시에 성도를 언제나 성도와 하나님의 사이를 언제든지 오고 갈 수, 하나님의 명을 받고 오고 가고 오고 가고 천계와 육계를 들락날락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게 천사의 특권입니다. 아멘. 멋진 일이죠. 예, 멋진 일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전달함으로써 성도를 위로하고 성도를 섬기는 게 특권이에요. 천사의 특권. 성도를 섬기는 게 특권이에요. 아무나 성도를 섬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탄은 성도를 섬기는 게 아니에요. 누구도 성도를 섬길 수 있어요. 성도를 섬겨주세요. 성도를 수중두는 특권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은 우리가 천사만 저건 못하지만 여러분, 그 천사들은 우리보다 지금 월등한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보다는 지금 영계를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존재로서 능력도 어, 지적인 능력도 권능도 우리보다 훨씬 뛰어나지만 우리를 좀 섬기는 존재로서 존재한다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그만 조금 못하지만 천계에 들어가면, 천계에 되면 우리가 아, 그들의 수중을 받는, 지금도 수중을 받고 있고요. 위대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예. 예, 천사들은 인간계에서 나타날 때 사람의 모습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권이에요. 할렐루야. 사람의 모습으로 언제든지 예, 나타나서 어, 돕는 그 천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신앙생활 할 때, 음, 그런 분이 우유 배달을 하는 분이 있었어요. 우유 배달을 하는 분이 있었는데 우유 배달을 새벽에, 옛날에 지금은 다 이렇게 하지만 옛날에는 그, 그 구루마를 끌고 하면서 이제 하는데 너무너무 눈보라가 치고 큰 돌돌 싸고 그 우유를 한 집 한 집 할 때 어느 할아버지가 어느 할아버지가 어, 이렇게 흰 옷을 입은 허름한 할아버지가 리어카를 끌고 가는데 밀어주더라는 거예요. 밀어줘서 할아버지 안 하셔도 돼요. 할아버지 안 그러셔도 돼요. 얼른 길 가셔요. 새벽에 왜 나오셨어요? 하면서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끄느라고 정신이 없는 거죠. 새벽에. 정신이 없는. 어 그러는데 어느 집에 그, 그, 그 구루마를 내려놓고 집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금방 싹 순식간에 그, 그, 그 문 앞에다 놓고 딱 돌아섰는데 돌아섰는데 아무도 없더래요. 그 얘기를 끝없이 하는 거예요. 자기는 보았다. 천사를 보았다. 저 또래 했었는데 예, 그냥 없는 가운데서 하는데 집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구루마를 그 앞에 놓고 어, 우유를 그 문 앞에 딱 놓고 돌아섰는데 안 계셨어. 자기는 천사를 경험했다고 늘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어요. 사람의 모습으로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고 성도가 위급할 때 도와주시는 분도 어, 어, 천사님인 줄 믿습니다. 천사는 또한 또한 영적인 존재, 놀랍죠. 영적인 존재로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우리에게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은 성후사들을 위하여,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주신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할렐루야. 너무나도 우리는 복된 존재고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가 있지만 천국 백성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우리를 천사들을 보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돌보시고. 아멘. 두려워하지 맙시다. 세상 사는 일에 대해서 힘들어하지 맙시다. 주님이 계시고 우리를 돕, 돕도록 보내심을 입은 천사들이 대기 중에 있습니다. 우리 도우려고. 아멘. 주를 위해서 합시다. 그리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합시다. 기도하면서 합시다. 아멘. 그래, 이, 이들이 영적 존재인데 영적 존재라 하면 신적 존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신적 존재로서 초자연적인 능력과 지혜와 지식, 지식이 가지고 불사적 존재로 존재하죠. 죽지 않아요.
썩지도 않아요. 영원히 사는 존재예요. 죽지 않아요. 죽음이란 없어요. 그들에게. 예, 믿습니까? 예, 그리고 하나님의 손을 나타내고 어, 어, 하나님의 손을 나타내고 그것을 예, 그렇게 거룩한 목적을 띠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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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을 위한 음, 이제 천사들의 예, 사역입니다. 목적을 위해서. 예, 요한계시록 어, 어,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호위하고 있는 네 생물이 있었는데 있었는데 모두가 이제 짐승의 모습으로 나와요. 짐승의 모습으로 나오는데 그 신의 의도에 따라서 번개와 같이 빠르고 그들은 굉장히 빠른 존재며 예, 번개와 같이 빠르게 왕래를 할 수 있어요. 순식간에 이동하고 순식간에 왔다 갔다 하고 순식간에, 아유 순식간이라는 말로는 표현이 안 될 거예요. 번개같이 빠르게 찰나로 샥샥 샥샥 그렇게 예, 활동하는, 동시에 그들은 불과 같은, 예, 좀 전에 말씀드린 그룹들은 불의 존재로 불과 바람으로 사역자를 삼으신다고 하셨는데 불의 존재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수종들고 어, 하나님의 예, 마치 수레처럼 하나님을 모시는 수레처럼 아주 끊임없이 예, 움직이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예, 선사 세계에는 음, 계급이 있고 조직세계니까 예, 계급이 있고 어, 위로 갈수록 높은 계급일수록 어, 어, 이제 하나님을 수종드는 천사로 존재를 하고요. 우리에게 왔다 갔다 하는 천사를 angels라고 하는데, 엔젤, 예, 보통의 천사들이죠. 보통의 천사들, 이 보통의 천사들을 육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의 모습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데 이 그룹에서 높은 차원의 높은 차원의 그룹들은 이 땅에 오지 않습니다. 이 땅에 심부름을 하는 천사들은, 수종드는 천사들은 angels, angel들, 천사들로서 보통의 천사들로서 우리들을 수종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이 영적인 존재인, 이 영적인 존재인 이 천사들은 신체는 없죠. body가 없습니다. 우리만 body가 있습니다. 예, 영적 존재니까요. 영물이에요, 영물. 영물이죠. 영물 두 가지 존재가 있어. 하나님도 영이시고요. 예, 예. 이 천사들도 영이고요. 악한 영도 영입니다. 악한 영체도, 사탄도 영체 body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영체예요. 기억하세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 존재이면서 이렇게 body를 입히신 존재는 인간뿐이에요. 할렐루야. 예, 육체적인 존재를 입고 있는 짐승도 있지만 우린 짐승하고 전혀 다른 아주 멋진 아주 경이로운 육신을 가지고 있고 어, 하나님이 그렇게 영광스럽게 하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는 이 천사들은 시공을 초월하고 있죠. 어디든지 드나들 수 있고 어, 시공간을 이렇게 문이 닫혀 있어도 어, 언제든지 에, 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예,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것인데, 예, 제가 부지중에 어, 이렇게 기억하지 못하고 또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깜빡하고 있을 때는 저를 일깨우시고, 그 일깨우는 방법은 주로 문을 노크를 하는, 노크를 딱딱딱딱 하시고 제가 깨어날 각성할 때까지 때로는 조용하게 때로는 거칠게 빨리 일어나. 그러면서 그 노크를 하실 때 그 모든 메시지가 그냥 전달이 돼버려요. 그냥 노크 소리를 들으면서 그, 그의 주의 천사가 나의 요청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빨리 감지가 그냥 돼버려요. 할렐루야. 그렇게 지금도 천, 자기의 어, 어, 성도들을 위해서 어, 각각 어, 섬기는 음, 천사들로 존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이렇게 예, 능력이 있고 어, 아주 경이로우며 어, 권능이 있지만은 제한을 제한적 존재입니다. 예, 지적으로 공간적으로 어, 음, 음, 활동하고 능력이 충만하며 신적인 어떤 영광스러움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 어, 그 능력이 제한적이라는 거죠. 어, 지식, 이, 지식도 있지만은 그 지식도 제한적이고 주님만이 완전하고 온전한 지식을 주님만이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는 예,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고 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아버지의 주권이죠. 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이신데 이 땅에 천사들은 사람보다 우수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은 제한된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하나님은 예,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천사가 전지 전능하진 않아요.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능력에 있어서도 제한을, 제한된 능력을 예, 가지고 있습니다. 예, 시공간도 어, 천사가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다. 그래서 아무데나 아무데나 드나들고 아무데나 오고 가고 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서 심부름하고 그 명을 받을 때야만 그것이 이, 이, 활동 범위가 정해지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 때나 가지 않은 천사는 절대로 그런 영이 아니에요. 제멋대로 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이 천사는 능력이 있고 권능이 있고 하지만은 심판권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심판권은요. 예.
예, 그렇게 예, 예, 심판권이 없고요. 예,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심판을 대신 집행은 하지만은, 집행은 하지만은 예, 심판권 자체는 없습니다. 예, 마지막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후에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뭐래죠? 함께 심판권을 갖고 심판하는 구조죠. 예, 그러나 천사는 심판권이 없습니다. 동시에 하나가 더 있는데 예, 상속권도 없습니다. 놀랍죠? 예, 천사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거합니다. 천사들의 처소는 예, 천국입니다. 그들의 집이에요. 그들의 처소입니다. 아, 우리도 이제 천국에 들어가 살지만은 예, 우리가 성도가 아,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예, 또 이 땅에 있는 동안에도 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예, 천국의 유업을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유업을 다 받는다는 거예요. 예, 상속자로서. 상속자. 우리는 상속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상속받는 상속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천사는 상속자는 아니에요. 우리를 돕는 이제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명을 따라 집판, 집행자로서 존재를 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천사에 대한 것을 간략하게 나눠봤는데 앞으로의 시대에 천사들의 활동이 많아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에, 에, 성도를 돕는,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성도를 돕는 천사들의 활동은 지금도 지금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집회할 때에도 우리가 집회할 때도 천사들의 임재가 있고 천사들이 와서 어, 어, 이제 활동을 하는 것을 보죠. 제가 하나님 간증을 하나 좀 맞출게요. 제가 지, 어느 교회 집회를 갔어요. 집회를 갔는데 에, 하나님이 이 집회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이렇게 제가 생각할 때에 눈이 쫙 열리면서 그 교회의 그 강대상 그 전면에 천사가 여섯 분이 쫙 서 계신 거예요. 굉장히 크셨어요. 크셨는데 향로를 다 이렇게 안고 계신 거예요. 제가 언제 한번 간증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예, 못 들으신 분들은 들으시고 또 들으신 분들은 예, 다시 한번 상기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천사 여섯 개를, 이 향로 여섯 개를 이 금향로를 안고 계신데 다 비어 있는 거예요.
그때 봤을 때 그것을 보는 동시에 모든 메시지가 그냥 오는 거예요. 어, 알아듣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뭐냐면 이 교회는 기도가 부족하고 이 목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중심으로 선포를 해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천사를 통해서 드러내 주시고 환상을 통해서 드러내 주신 그 어, 뜻을 제가 전달을 하고 그분들에게 권면을 해드리고 기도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와 같이 지금도 제가 잠을 좀 늦게까지 조금 좀 쉬고 있다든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에 대해서 어, 어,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으면 바로 아래 어, 사인을 해주셔서 그냥 막 정신없이 준비를 하고 또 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간, 간단하게 저와 여러분의 낮 공부, 어, 천사에 관한 것을 공부를 했어요. 계속해서 제가 어, 시간이 되는 대로 일반적으로 영성 수업을 에, 또 풀어드리고 어, 영적인 공개의 어떤 사역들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자료들이 있으면 저와 여러분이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하니까요. 예, 많이 이, 참고해 주시고 어, 또 나누고 어, 도움이 예, 무엇보다도 어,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음, 저는 이제 제 간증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예, 하나님의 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주님이 오라고 하시는 날 또 주의 재림이 예, 임박한 이때에 예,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이 일을 지금 많은 자료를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많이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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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침 큐티 아니면 또 묵상 아, 아니면 경험들을 나누면서 어, 저와 여러분의 은혜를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키고 또 우리의 에, 에, 신앙적 의식의 수준을 높이고 영적 차원을 높이는 그런 삶으로 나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